이곳에 불러주셔서 또한 자녀다라고 말씀하여 주시고 우리가 또 그 자녀됨을 확실히 기억하면서 담대하게 나아가게 하시는 그 시간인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 세상의 고유한 산물이라고 한다면 아마도 황금, 다이아몬드, 그리고 석유 이런 것들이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것은 아무 나라에나 어디서나 있는 것이 아니죠. 금을 예로 든다면 부의 상징이라고 해볼 수 있지만 여러 나라, 아무의 나라 그런 곳에 있는 거 아니라 특정한 국가들의 금이 많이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금이 제일 많은 나라가 어딜까요? 그곳으로 이민 갈까요? 남아프리카 공화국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남아공이라고 하죠. 1989년도부터 계속해서 금이 가장 많이 생산되는 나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또 석유를 예로 든다면 석유는 어디에 가장 많을까요? 아랍 쪽, 중동 국가에 가장 많이 있는데 1위의 국가는 사우디, 그리고 2위가 미국인데 3등, 4등이 이라크, 이런 여러 중동 국가이기 때문에 지역으로 말하면 중동 지역이 석유가 가장 많다고 합니다. 그게 아무데나 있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우리나라 같은 나라는 금과 석유 이런 것이 굉장히 제한적이잖아요. 그래서 그 나라와 나라와의 관계가 온전히 맺어져야만 우리는 그 금과 석유를 얻을 수 있고 또 관계가 또 지속되는 가운데 금과 석유를 좀 더 싸게 합리적으로 우리는 공급받을 수 있다라고 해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우리가 무언가를 공급받고 또 무언가를 주기 위해서는 먼저 관계가 돼야 되고 그리고 연합해야 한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우리가 이 자리에 모여서 하나님 안에서 예배할 수 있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 그분 안에서 또 그분과 관계가 되어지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하나님께 나아가고 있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하나님의 특별한 계획 가운데 부르심 가운데 우리가 이 자리에 있는 것인데요. 오늘 우리가 먼저는 언약, 약속 이것이 무엇인지를 한번 특징 세 가지를 나눠보고자 합니다. 먼저는 하나님은 언약 가운데 나는 너의 하나님이야 라고 말씀해 주시고, 두 번째로 너희는 나의 백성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관계적인 부분을 말씀하여 주신 후 너가 이것을 지켜야 해 라고 이야기를 해 주시는 것이죠. 그냥 지켜, 너 이렇게 하면 안 돼가 아니라 하나님이 먼저 나는 너의 하나님이야, 그리고 너는 나의 백성이야, 이렇게 관계를 말씀해 주신 후 그리고 지켜야 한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자녀를 잘 양육하려면 너 이렇게 하지 마, 저렇게 하지 마, 이렇게 그냥 먼저 동사를 얘기하거나 무엇을 지시하는 게 아니라 자녀의 이름을 불러주거나 내가 너 엄마인 거 알지? 그러면서 맴매를 대면 <laughs> 조금 더 효과적이지 않을까, 아이가 상처받지 않을까, 그리고 좀 더 행동하면서 내가 왜 이것을 해야 하는지, 왜 누군가가 이것을 시켜서 내가 해야 하는지를 분명히 알면서 자녀는 바르게 자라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하나님의 구원을 얻은 백성들은 이렇게 하나님과의 관계 가운데 있는 약속, 즉 언약을 두 번 맺게 되는데, 첫 번째 언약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은 호렙산이라고 하는 시내산 언약이라고 해볼 수 있습니다. 그 시내산 언약은 호렙산, 모세에 의해서 1세대들, 광야를 막 탈출했던 1세대들과 맺은 언약이라고 한다면, 두 번째 언약은 출애굽 2세대와 맺은 언약입니다. 이것을 모압 언약이라고 합니다. 부모의 세대는 다 죽고 이제는 이 세대들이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야 하기 때문에 그 들어가서 지켜야 할 언약을 하나님께서 이 세대들과 맺으셨다는 것이죠. 먼저는 시내산 언약에 대해서 잠시 나눠보자면, 시내산 언약은 출애굽기 24장에 잘 나타나 있는데 우리가 이 말씀을 한번 읽어봅니다. 그 앞서 출애굽기 19장 5절의 말씀인데요. 19장 5절 읽겠습니다. 시작.
세계가 다 내게 속하였나니 너희가 내 말을 잘 듣고 내 언약을 지키면 너희는 모든 민족 중에서 내 소유가 되겠고.
아멘. 출애굽을 하면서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을 경험했던 1세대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정말 잘 들었습니다. 그들은 큰 강대국 애굽을 이기는 하나님의 모습을 보면서 야, 진짜 우리 하나님은 최고야, 나는 그분의 자녀야 라고 하는 프라이드를 가지며 담대하게 나아갔습니다. 그런데 그 감사와 기쁨의 특별한 소유됨, 그것이 오래 갔을까요? 우선은 그 첫 번째 언약을 어떠한 모습으로 맺어졌냐면, 그들은 감사와 기쁨으로 나아가게 되었고, 그들은 지파대로 12 기둥을 세우면서 계속해서 기쁨으로 나아가게 되었습니다. 짐승의 피를 뿌렸고 마지막으로는 장로들과 제사장들이 하나님의 현현 앞에서 언약의 식사를 하면서 이 계약은, 이 약속은 이루어지게 되었죠.
처음에 감사와 기쁨이 광야의 기간 동안에 이렇게 잘 지키며 나아갔는데 점점 음식은 제한되고 그리고 계속해서 애굽의 음식이 생각나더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애굽에서 누렸던, 애굽에서 화려한 것들을 보았던 이러한 것들이 생각이 들어지면서 감사의 기쁨이 점점 식어져 가고 그들에게는 불평과 불만이 늘어나게 되었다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모압 언약을 우리가 먼저 또 말씀해 보자면 이것은 신명기 29장 우리가 보는 말씀 가운데 잘 나타나 있는 언약이라고 할 수 있는데, 앞서 말했듯이 제2세대 애굽의 출애굽 2세대들에 의해 함께 하나님과 함께 맺어진 언약이라고 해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은 어떠한 화목제사를 드리거나 짐승의 피를 뿌리거나 하는 그러한 장엄한 약속, 장엄한 언약의 모습이 아니라 그냥 하나님 앞에 맹세하는 그러한 언약이었습니다. 그런데 특징적이라고 한다면 첫 번째 언약에서는 남자들만 하나님과 대표해서 언약을 맺었는데 두 번째 모압 언약은 남녀노소 모든 이들이 하나님과 약속을 맺을 수 있었다는 것이 특징이라고 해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는 그냥 남자들만, 제한된 사람들만 이렇게 언약을 맺을 수 있었는데 두 번째는 모두와 맺은 언약이라고 해볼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가장 대표적인 특징이라고 한다면 저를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갱신의 언약.
갱신의 언약.
네, 갱신은 우리가 성경적으로 이야기하면 하나님의 말씀으로 새롭게 되는 것을 의미합니다. 우리가 계속해서 새롭게 되고 이것은 우리의 생각을 좀 갱신해야겠어. 운전면허 갱신이 아니라 성경적인 갱신은 주님의 말씀 안에서 새롭게 변화됨. 세대들도 변화됐고 그 세대에 함께 하나님은 다시 모든 사람들과 함께 모든 이들을 구원하겠다라고 하는 그 마음을 모든 세대와 약속을 맺었다라고 해볼 수 있겠습니다. 우리가 신명기 29장 12절 하나님은 무엇을 바라시는가 읽겠습니다. 시작. 내 하나님 여호와의 언약에 참여하며 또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오늘 내게 하시는 맹세에 참여하여. 오늘 우리가 이 말씀에 참여가 두 번 반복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두 번째로 말씀을 나누고 싶은 것은 우리가 언약에 이제 참여하는 자가 되었다. 언약에 참여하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앞서 말했듯이 모압 언약은 모든 세대가 참여하게 되었어요. 그래서 예배도 모든 이들이 참여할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이렇게 12절에 참여라는 말이 두 번이나 언급된 이유가 무엇일까? 이것은 참여하다라는 것은 언약 안으로라고 하는 의미가 들어져 있습니다. 언약 안으로.
우리가 참여하는 것은 어떤 공동체 안으로라고 하는 것이죠. 회원이 된다는 것이고 우리의 목소리가 어떠한 영향력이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주의 이름을 찬양합니다. 이것은 나의 정체성을 하나님 앞에 고백하면서 성도로서의 영향력을 행사하는 것입니다. 마치 무슨 공동의회라든가 문제가 있을 때 내 생각에 이해가 되지 않을 때만 손을 들고 불평하고 따지고 하는 그런 성도의 특권이 아니라 언약 안으로 바로 오늘 하나님의 약속 안에 참여하여졌다라고 하는 것은 내가 하나님 안에서 주를 주님으로 고백하는 성도가 되었다라고 하는 의미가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교회 안에서 예배하게 되어졌습니다. 무릇온사랑교회는 어떠한 무릇온사랑교회 꼭 등록 교인뿐만이 아니라 이 교회 안으로 들어왔다는 것은 주님 안에서 함께하는 공동체가 된다는 사실이기 때문에 내가 주의 이름을 입술로 고백하는 사람이라면 이곳에 예배하는 자로 참여할 수 있도록 우리가 이곳에 교회를 세웠죠. 오늘의 새벽도 정말 전 얼굴도 모르고 이름도 모르는 분들이 이곳에 와서 예배하고 눈물 흘리고 기도하고 가는 그러한 모습을 오늘 또한 경험했습니다. 그래, 이곳에 교회가 세워진 이유가 이것 때문이구나. 일주일, 2주일 정말 텅 빈 공간에서 예배했던 순간도 많이 있었지만 정말 이 오늘 때문에 아, 우리 무릇온사랑교회에 있는 거구나. 그리고 성도들이 와서 기뻐하고 눈물도 흘리고 이렇게 참여할 수 있도록 이것이 언약 안에 세워진 공동체요, 이 공동체 안으로 왔을 때 아, 내가 하나님의 언약 백성이구나 라고 하는 것을 기억하게 할 수 있도록 우리의 교회가 세워졌구나 라고 한다는 사실을 오늘 또한 느꼈습니다. 그런데 이제 출애굽 1세대는 왜 약속의 땅에 들어가지 못했습니까? 처음에는 감사와 기쁨으로 나아갔지만 애굽의 생각, 세상의 생각, 그 세상의 문화가 하나님과 그들 사이에 끼어들게 되었다는 것이죠. 인간은 죄된 속성이 있기 때문에 아무리 언약 백성이라고 해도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그 무언가가 끼어들었을 때는 우리가 참여하기 싫어지고 언약 안에 있는 사람이라는 사실을 잃게 됩니다. 세상에 가입하죠. 그리고 세상 안에 속하길 원합니다. 이야, 나도 저 백화점의 VIP가 되고 싶어. VVIP가 되면은 아, 저렇게 존경받고 차도 이렇게 대신 주차해주고, 저도 이렇게 막 예전에 백화점 이런 데 가보면 저는 막 줄줄이 이렇게 비엔나처럼 이렇게 뒤에 정체된 곳에 서 있어요. 근데 좀 고급 차들이나 좀 VVIP 이런 분들은 막 금방 쑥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와, 저 사람들은 진짜 좋겠다. 그래서 나도 저런 사람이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되지? 그러다가 나중에 한 사실인데 이게 뭐 한 달에 뭐 몇백만 원, 몇천만 원 써야 뭐 VIP, VVIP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렇게 내가 세상 안에 살다 보면 나도 저것을 소망하고 싶구나, 들어가고 싶구나, 이렇더라는 거예요. 어찌됐든 우리가 그렇게 죄된 사람이기 때문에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어떠한 문화나 세상의 것이 들어오면 우리가 불평하게 되고 원망하게 되는 1세대와 같은 모습이 되어진더라는 것입니다. 요즘의 시대도 캠핑, 취미, 우리 자녀들 우리가 잘 기르려다 보면 여러 가지 문화가 얼마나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를 많이 이렇게 방해하고 있습니까? 이곳까지 예배하게 오는 부분까지도 아마 세상의 여러 가지의 문화들, 내 육신의 어떤 모습들, 이런 것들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 언약 안에 동참하기 위한 것이 정말 이 시대도 많이 힘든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가 한번 이것을 따라해 볼까요? 진정한 관계는
진정한 관계는
불편함으로 시작한다.
불편함으로 시작합니다.
우리가 세상을 살면서 내 몸이 좀 편하잖아요. 그거 진짜 관계 아닙니다. 정말로 진짜로 우리가 잘 한번 생각해 보세요. 진정한 관계는요, 불편함으로 시작하는 거예요. 세상에 우리가 요즘 소셜 네트워크나 여러 모습을 보면 전 세계적으로 언어가 통하지 않아도 친구가 될 수 있어요. 근데 우리가 그들과 함께한다, 하나됨이다 라고 이야기를 한다 해도 정말 진정한 관계일까요? 내가 남몰래 눈물을 흘릴 때 그들이 정말 나에게 와서 위로해 줄 수 있을까요? 그냥 내가 이 사람에게 좋아요 라고 하는 어떤 이런 따봉, 이런 표시를 하잖아요. 그러면 그냥 우리도 그 사람이 해줬으니까 나도 그냥 관계적으로 따봉하는 겁니다. 이게 세상의 요즘의 편리함의 관계성이에요. 그런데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성은 어떻게 시작했냐면 불편함으로 시작했습니다. 우리가 죄를 딱 저질러 버렸단 말이에요. 아, 내가 다시 아버지께로 가기에는 참 염치도 없구나. 관계가 끊어졌어요. 정말 불편한 관계가 되었습니다. 우리가 아버지의 성산에 오르기에도 정말 힘들고 높으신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내려오기도 정말 힘든 겁니다. 그렇게 불편한 관계 속에서 이 관계를 회복하고자 신이 친히 인간이 되어주셨죠. 그래서 인간의 저주로, 인간의 죄악으로 내려오기 시작한 관계가 참 관계가 된 것입니다. 그래서 진짜 관계는 불편함으로 시작하고요. 진짜 어린 시절 친구와 내가 진짜 친해진 걸 보면은 처음부터 나랑 똑같은, 나와 성격과 취미가 똑같은 그런 부분이 진짜 찐 친구가 되는 게 아니라 정말 좀 다투고 좀 서로 오해했던 이런 관계가 나중에 다 나도 진짜 네가 그런 줄 몰랐어 이러면서 정말 진한 우정을 과시하는 친구들이 더 많은 것도 우리가 시대에 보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이 성경적으로나 세상적으로나 불편한 그 시작부터가 진정한 관계가 된다. 그래서 우리가 이 예배에 올 때 집에서 편리하게 예배 드리나요? 진짜 하나님과의 관계가 있고 진짜 우리가 진정한 관계라면은 불편함을 뚫고 오는 것이 진짜 관계다. 우리가 하나님 진짜 자녀이기 때문에 불편한 11층까지 이렇게 올라오기도 하고 저 먼 지역에서도 여기까지 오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그것이 하나님의 진정한 자녀이고 나도 하나님의 진정한 백성이다라는 사실을 꼭 믿으시면서 여러분들 자부심 가지면서 신앙생활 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오늘 여러분들의 모습을 기뻐할 줄로 믿습니다. 신명기 29장 13절의 말씀 우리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내게 말씀하신 대로 또 내 조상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맹세하신 대로 오늘 너를 세워 자기 백성을 삼으시고 그는 친히 내 하나님이 되시려 함이니라. 아멘. 그렇습니다. 불편한 관계에서 시작하였지만 우리가 좀 힘들게 이곳에서 예배를 시작하게 되었지만 올라와 보십시오. 하나님께서 정말 그 불편함과 그 어려움 가운데 뚫고 온 우리들에게 얼마나 큰 위로를 주고 우리에게도 얼마나 큰 은혜가 되어지는지를 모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 오늘을 불러주신 이유는 세 번째로 우리를 통하여 모두가 하나님의 백성 되게 하신다는 것이죠. 하나님은 처음에는 이스라엘 족장들과만 언약을 맺었습니다. 그들만을 계획하셨고 그들만을 부르셨습니다. 그런데 그들을 부르시고 나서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이 무엇이에요? 아브라함을 대표적으로 예를 든다면 갈대아 우르에서 그를 불러주셨죠. 불러주시고 그와 언약을 맺기 전에 하나님의 계획을 말씀하시는데요. 창세기 12장 2절의 말씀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내게 복을 주어 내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아멘. 하나님과 관계를 맺으니 복의 근원과 함께하는 너도 복이 될 거야. 그러면서 너의 모든 민족의 큰 민족의 아버지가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해 주시면서 그들의 후손까지도 함께 언약을 맺기를 바라시는데, 너뿐만이 아니라 이제 너 후손도 나와 언약 맺기를 원한다 라고 말하시는 것이죠. 창세기 17장 7절 우리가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내 언약을 나와 너 및 내 대대 후손 사이에 세워서 영원한 언약을 삼고 너와 내 후손의 하나님이 되리라. 아멘.
여러분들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사랑하는 자녀들, 가족들 지금 신앙을 쉬고 있을 수도 있고 좀 믿음이 약할 수 있죠. 그런데 여러분들을 통해서 결국 하나님의 구원을 입고 그리고 진짜 믿음의 사람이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저는 이것을 이제 모두의 마블이라고 얘기를 하고 싶어요. 저보다 젊은 세대들에게 있어서 이 모두의 마블이라고 하는 게임이 굉장히 유행했고, 그리고 모두의 마블이라고 하는 이 보드 게임, 종이로 하는 이런 손으로 하는 이런 게임을 보면은 세계 각국의 나라들이 이렇게 펼쳐져 있는데, 이렇게 주사위 같은 걸 던져가지고 그 나라를 자신이 정복하고 그 나라를 내 것으로 만들어서 모두가 이렇게 지나가면서 자신의 나라에 딱 속하여지면 이렇게 돈을 줘야 되는 어떤 예전에 부루마블과 같은 어떤 이러한 게임을 이제 모두의 마블이라고 합니다. 그거와 좀 다른 이제 마블은 이제 경이롭다, 놀랍다라고 하는 이제 뜻이 있어요. 영어의 마블을 보면은 저는 이제 모두의 마블, 이것을 왜 모두의 마블이라고 했냐면 하나님의 구원하심과 또 하나님의 계획하심은 정말 경이롭다, 놀랍다. 그것을 모두에게, 모두와 함께 해야 한다는 사실로 기억 남게 하고 싶어서 모두의 마블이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싶습니다. 누구를 통해? 먼저는 예수를 통해, 또 누구를 통해? 우리 자신을 통해서 이 마블이 우리 가정의 마블이 되고 그리고 이 세상의 모든 이들의 마블이 되어야 하겠다라고 여러분들 꼭 생각하셔야 합니다. 먼저는 가정으로 나타나야 되는 것인데, 내가 하나님과의 언약 관계를 계속해서 되새기기 위해서는 오늘과 같은 모습이 필요하겠죠. 주님의 놀라움을 내가 다시 한번 깨닫고 경험하게 됨으로써 진정한 관계를 맺고 붙들면서 우리 가정에게 나아가야지. 내가 세상의 것을 붙잡고 우리 가정에게 나아가면 불평해요. 아, 우리 자식은 왜 이것밖에 안 되지? 우리의 남편은 왜 이것밖에 안 벌어오지? 우리가 세상의 경이로움과 세상의 놀라움은 이렇게 제한적이고 불평하는 것을 볼 수 있지만, 집에 가서 감사하고 집에 가서 내가 헌신하려고 한다라고 하는 마음이 들어질 때는 내가 하나님의 경이로움과 그리고 하나님의 놀라움을 붙잡고 있다는 증거로 여러분들 꼭 여기시기를 바랍니다. 우리에게 가장 큰 복이 무엇입니까? 구원입니다. 구원이 있다면 자유가 있어야 돼요. 그래서 제가 우리의 이제 교역자들과 또 우리 사모님에게 항상 하는 얘기가, 불평하면서 할 것이면 우리는 하지 말아야 된다. 계획도 하지 말아야 되고 사역도 하지 말아야 된다. 교회의 어떠한 큰 사역과 어떠한 프로그램을 하는데 내 마음이 분주하고 힘들고 불평이 나올 것 같으면 시작도 말자. 그래서 많은 행사보다 우리에게 맡겨진 영혼에게 우리가 예배할 수 있는 말씀에 집중하고 찬양하고 그리고 청결한 환경을 만들고 우리가 이렇게 정리하는 것이 저는 먼저라고 생각합니다. 불평할 것 같으면 우리는 세상의 생각이 들어진 것입니다. 어떠한 큰 교회에서 하는 행사, 그리고 세상에서 하는 프로그램, 교회가 할 그 근본을 잃어버리는 그 모든 것은 결국 구원에서의 자유, 복음에서의 자유가 아니라 복음의 압박이요 구원받은 백성으로서 할 노릇이 아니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먼저 우리의 가정에게 나아갈 때 내가 불평할 것 같으면 반찬 3개 하지 마십시오. 하나만 하십시오. 감사함으로 차라리 그것을 떠 먹여주는 것이 저는 낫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내가 가족에게 들어갔을 때 불평 나온다 그러면 나는 세상과 언약 관계를 하고 있구나, 주님과 나 사이에 그것이 들어와 있구나 라고 하는 것을 점검해 볼 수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가정에게서도 내가 가장 먼저 해야 할 것을 생각해야 합니다. 돈 버는 것 중요하고 내가 꾸미는 것 중요해요. 그런데 나만 잘 꾸미고 우리 자녀 떨어진 옷 입히고 불평불만하고 세상에게서 뭐 잘하는 그러한 모습 아무리 뛰어난다 할지라도 세상은 그것을 도리어 욕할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는 진정한 복음과 구원을 얻은 백성이라면 무엇을 하든지 간에 비록 적을지라도 감사와 기쁨과 긍정적인 모습으로 우리의 가정을 잘 돌보고 세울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에게도 각자 맡겨진 사명과 또 들어지는 마음이 있을 것인데, 내 가족까지 언약 백성으로서, 내 가족까지 구원 얻은 백성의 자녀로서 살아가게 하는 그런 부모의 역할을 감당하려면 각자 하나님 앞에 간구하면서 내가 무엇을 해야 할까요? 라고 묻는, 잠시 기도하는 여러분들의 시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세상 앞에서는 무엇이 되어야 할까요? 이제 저는 구원받은 백성으로서의 광고판이 되어야 하겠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할 수 있는 스피커가 되어야 하겠다. 그리고 복음으로 모두를 이들을 인도하는 운전기사가 되어야 하겠다.
걸음을 걸을 때도, 어떠한 호흡을 할 때도, 표정을 지을 때도 옷도 좀 더 단정하게 입고, 예수를 믿는 자라면 또 다른 어떠한 구분된 이런 모습으로 살아가야만 우리가 복음을 전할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이곳 지역에 복음을 전해보니 뭐 전도지를 나눠주고, 뭐 여기가 못 사는 뭐 동네에서 우리가 쓰레기 봉투를 주고, 물론 그런 것도 좋아하지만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교회가 정말 교회다운 모습을 지속적으로 보여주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여겨집니다. 그래서 뭔가 한 번에 딱 힘주고 이렇게 끝나는 것이 아니라 지속적으로 아무리 없어도 기도로 이곳에 많은 것들을 쌓고, 내 스스로가 이곳에서 하나님을 자유하게 예배하고, 이곳을 누구보다도 더 구분구분 봐서 성도들이 이곳에 오면 조금이나마 평안을 누리고 또 믿음이 없는 자들이 믿음을 가질 수 있도록 할 것이 무엇일까? 그래서 교역자들끼리 그리고 담임 목사가 이곳에서 홀로 외로이 눈물을 흘리면서 예배하게 하는 것 같더라고요. 엄마의 기도, 자녀들이 오기 전에 가정을 청결하게 하고 엄마로서 내가 해야 할 것이 무엇일까? 오자마자 잔소리하고, 이것이 아닙니다. 그냥 이곳이 복음을 믿는 가정이야. 말 없이 그곳을 아이들이 뛰어놀 수 있도록 하는 것이 복음의 자유를 누리게 한다는 사실을 여러분들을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십자가를 꼭 들고 전도지를 꼭 나눠줘야만 전도가 아니라는 사실이죠. 조금이나마 그들이 좀 더 행복하게 이 지역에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느끼게 할 수 있는 것이 무엇일까? 이것은 우리 교회가 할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은 이제 가정과 주변에서 무엇을 나타내기 위해서 노력해야 할까요? 모두의 마블? 저는 모두의 경이로움과 모두의 놀라움을 이렇게 표현하고 싶습니다. 아름다움. 예수님께서 왜 아름답다, 아름다우신 예수 그리스도라고 표현한 줄 아십니까? 그분이 모두의 구원을 위해서 희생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에게 복음을 위하여 고난을 받으라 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하나님의 능력에 따라 희생하라. 희생이 진짜 아름다움이더라고요. 저는 그 오드리 헵번인가요? 한 영화배우가 이제 아프리카에서, 맞죠? 오드리 헵번. 아프리카에서 그 아이들 이렇게 도와주고 이렇게 희생하는 모습을 보면서 정말 풀 메이크업을 하고 이쁜 옷을 입은 어떤 그런 중년과 나이 드신 그런 어르신들보다 진짜 희생하고 예수님처럼 낮아져서 그 사랑을 전하는 모습이 아름답다라고 느껴지더라고요. 우리가 세상의 여러 가지 아름다움에 이젠 질려버렸다는 것이죠. 진짜 나이가 들면서 우리가 성숙해지면서 진짜 아름다움이 무엇이냐? 그거는 고난에 참여하는 것입니다. 저는 부모가 아이에게 젖을 먹였을 때 그 먹이는 모습이 가장 아름답다라고 생각을 하고, 부모가 힘들지만 설거지하고 자녀들의 여러 가지를 정리하고 준비해 주면서 말없이 안아주는 것이 아름답다라고 여겨지더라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이제 가정에서 그 모두의 마부를 위해서 여러분들 고난에 참여하고 그리고 고난으로 나아가야 하겠습니다. 근데 여러분들의 힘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께서도 성령의 힘으로 육신하시고 구원하여 주신 것처럼 우리도 성령의 힘으로 욕심 부리지 말고 내가 할 수 있는 성령의 힘으로 여러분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 그 아름다움의 고난에 동참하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디모데후서 1장 14절의 말씀인데요. 우리가 함께 마음을 담고 읽어봅니다. 시작. 우리 안에 거하시는 성령으로 말미암아 내게 부탁한 아름다운 것을 지키라. 사도 바울이 우리 안에 거하시는 성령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내게 부탁하신 그 아름다운 것을 지키고 그 고난을 기억하라. 그것을 지키고 삶에서도 지켜 행하는 너희가 되어야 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오늘 다시 한번 우리가 언약 백성이라고 하는 사실을 기억하게 하시면서 나는 너의 하나님이다. 그리고 너는 세상의 백성이 아니라 나의 백성이다. 이 말을 지켜. 그것이 가장 아름다움이요, 복음의 자유가 있을 것이요, 그 모습을 통하여 너의 자녀들에게도 진정한 자유, 기쁨, 행복이 있을 것이요, 그 너와 너의 모든 가정을 통하여 이 주변도 예수 그리스도의 아름다움을 알게 되고 그리고 그 복음을 깨달아 알게 되는 구원에 함께하게 되리라. 이 사실을 여러분들 또 주일까지 잘 간직하시면서 복음과 능력으로 성령의 힘으로 나아가는 모든 성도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